안녕하세요. 오늘은 안경 그리는 방법을 알아볼게요. 안경의 구조부터 빠르게 살펴볼까요? 안경은 크게 안경테와 안경다리로 나눌 수 있어요. 안경의 부분별 명칭을 다 외울 필요는 없지만 알고 있으면 빠르게 자료를 찾을 수 있어요. 귀 부분, 안경귀, 코다리, 코받침, 렌즈 이렇게 다섯 가지로 되어 있어요. 안경의 구조를 알게 되었으니 다음은 주의점을 알고 가볼까요? 정면에서 본 안경 쓴 사람의 눈은 렌즈 중앙 부분에 위치하고 있지만 측면이 될수록 중심부에서 멀어지게 됩니다. 그러니 이렇게 그리시는 분들은 참고해주세요. 또 안경테 모양은 원에 가까워질수록 코다리와 안경귀는 안경 중앙에 가까워져요. 아, 물론 예외도 있어요. 그러니 그리고 싶은 안경을 잘 관찰하면서 그려보면 좋겠죠? 안경을 그리는 순서예요. 첫 번째, 얼굴을 그려요. 두 번째, 코로 중심을 잡은 후 중심을 기준으로 대칭이 되게 얼굴 기울기에 맞춰 직사각형으로 그려요. 세 번째, 중심에 맞춰 코다리를 그린 후 안경테와 안경다리의 위치를 잡아요. 아, 꺾이는 느낌을 살려주셔야 돼요. 그리고 반측면의 경우 렌즈 중심에서 눈이 벗어나야 입체감이 더욱 잘 느껴져요. 마지막, 안경다리와 안경테를 다듬으며 두께감을 표현해주면 완성! 강의를 듣고 멋진 안경을 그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. 지금까지 안경 강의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 강의에 또 만나요.